자, 오늘 찍을 영상은 로블록스 피기라는 공포 게임을 가져와 봤고요. 과연 어떻게 게임이 진행될지 저와 같이 알아보러 갑시다. 넘어가요. 뭐, 잠시만, 바로 이렇게 노빠꾸로 시작인 거야? 잠시만. 저기요. 아니? 야, 얘들아 조용히 해. 저 앞에 피기. 어? 뭐지? 아닌가? 잘못 봤. 저 일단은 저기 있는 돼지를 피해서 살아남는 것 같은데. 어? 갔나? 간 것 같은. 어? 우와! 너 못하지? 너 못하지? 그렇지. 휴. 멍청하긴. 오, 됐어 됐어, 살았어. 휴. 여기론 못 올 거야. 뭐야, 여기 피기에 덫도 있어. 이거 밟으면 끝이잖아. 자, 그렇지. 저 어떻게 해야지 탈출할 수 있는 거지? 지금 뒤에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쫓아오고 있어? 쫓아오고 있어? 쫓아온다! <laughs> 어? 뭐, 누가 죽었어! 아, 이게 여기서 5분 동안 버티는 건가 보구나? 아닌가? 오? <laughs> 올라간다. 위층에 뭔가 있나봐. 피기가 자꾸 위층을 확인해요. 자, 아무도 모르게. <laughs> 떨어졌다. 지금이야! 온다! <laughs> 잠시만. 길이 어디야? 지금 올라오는데? 피기? 여기다. 열쇠가 하나 있어요? 주황색 열쇠 챙겨주고. 오케이. <laughs> 넌 왜 아직도 여기 있어? 얘 뭐야? 주황색 열쇠를 얻었으니까 이거 가지고 어떻게 탈출할 수 있지 않을까? 주황색 열쇠 어디다 쓰는 거야? 어? 어이, 밖에 있는데? 여기는 파란색 열쇠, 주황색 열쇠 쓸 수 있는 곳이 아니야. 그럼 주황색 열쇠는 어디다 쓰는 거지? 초록색 열쇠랑 망치도 있고요. 으아! <laughs> 걸렸다, 걸렸다! 도망가, 도망가! 너무 빨라! 피기 너무 빨라! 이쪽으로 가서 문 닫고 이쪽으로 가서 <laughs> 도망쳐 버렸지. 오나? 눈치 못 챈 것 같아요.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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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층으로 다시 올라가. 파란색 열쇠가 있으면 위층에서 파란색 열쇠 찾아주고요. 뭐야, 또 누가 죽었어. 안돼. 이건 보라색 열쇠잖아. 이 전선 케이블로 따라가면 뭔가 있지 않을까? 없어. 이거 렌치 뭐야, 어디다 써. 자, 여기서 어그로 끌어. <laughs> 아, 저기 있다. <laughs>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근데 이거 그러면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이 뭐지? 자, 시간초는 다 지나가는데. 자, 5, 4, 3, 2, 1. 끝. Game over. 이러면 피기한테서 살아남은 건가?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한 판 더 해봐야겠어. 자, 챕터를 정할 수 있는데 당연히 1부터 해야지. 뭐야, 챕터 9부터 시작하자고. 나는 챕터 9 뭔지 몰라. 아, 챕터 9가 선택됐어. 자, 컴퓨터가 할 건지 플레이어가 할 건지 아니면 플레이어랑 컴퓨터 동시에 할 건지 정할 수가 있네요. 뭐야, 피기 한 마리도 빡센데 봇까지 추가되는 거야. 자, 피기는 이 사람이 걸렸네요. 아, 나도 한번 피기 해보고 싶은데. There it is our safe place. 여기는 안전한 구역이야. 그들은 놀란다, 찾는다, 어떤 걸. <laughs> 영어 실력 처참하다. 자, 길을 찾으라는데 알겠어. 일단 피기를 피하면서 길을 찾으면 되는 거지. 저기 뭔가 있는데? 이거 뭐야? 총알이잖아. 카드키롱? 카드키가 어디다 쓸 데가 있지 않을까? <laughs> 야, 안 비켜? 당근이 필요해? 뭐야, 갑자기 뒤에서. 아니, 너 뭐야? 다행히 초반에 좀 느린 것 같아요. 저 말고 얘 잡으세요, 얘. 나 안으로 숨어. 파란 카드키. 여기서 쓸 수 있을 것 같지? 그렇지. 여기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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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카드키로 바꿔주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바로 빨간 키. 왜 안 돼? 오는 것 같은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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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열로 온다, 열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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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열로 온다, 열로 온다. 아, 그냥 딴 데 가. 아.
Later.
일단 빨간 키로 문을 열긴 했는데 쫓아오는 괴물들이 많으니까 좀 피했다가 갑시다. 아, 저기서 대기하고 있잖아. 아, 뒤에 생쥐까지. 넌 피기가 아닌데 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 <laughs> 오, 가까워진다. 쟤 사람이야, 쟤 사람이야. 내가 봤을 때 쟤 사람이야. 쫓아온다. 자자자자자자. 어떻게든 그냥 빨간 카드키 열었던 곳으로 들어가야 돼. 와. <laughs> 저긴데. 아, 잠시만, 못 들어가. <laughs> 쫓아오잖아. 아, 여기도 피기가 있어. 언제까지 도망쳐야 되는 거야? 모르겠다. 일단 들어가 보고 막 다니면 죽어야지. 아, 죽어야 돼 이거. 뜨자.
<laughs> 뭐야, 그새 나밖에 안 남았던 거야, 생존자가. <laughs> 좋아, 다시 시작해볼까. 과연 피기는 누구? 로로스케데이드. 아무튼 아까는 어이없이 죽었지만 이번엔 다시 살아남아 보겠었고. 자, 일단 초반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될지 알죠? 나만 따라오라고 친구들. 내가 다 알아, 내가 다 알아. 바로 여기로 가서 카드키 얻어주고, 자, 파란 카드키 주워주고요. 자, 파란 카드키 열어주고요. 자, 바로 빨간 카드키로 바꿔주고 올라가서 빨간 카드키로 이거 열어주고. 이 풀이 필요하다고 했었지? 아까 앞에 있던 멍멍이였나? 뭐야 쟤? 아, 제가 줬구나 이미 풀을. 아, 저걸 저렇게 주면 20초 동안 뭘 못하는구나. 초록색 카드키 얻어주고요. 아, 요런 데로 이렇게 다 들어갈 수 있는 방이었네, 방이. 그렇지, 초록 카드키로. 오, 피기다. 얘들아 도망가, 피기야. 오. <laughs> 와, 왜 또 이쪽으로 오는 거야, 피기. 올라온다, 올라온다. 반대쪽으로 도망가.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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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왜 두 마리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야, 피기 떨어졌어. <laughs> 나이스, 시간 벌었어. 지금 빨리 가. 지금밖에 문 열 시간이 없어. 그렇지. 보라색 열쇠가 또 필요해 이번엔. 너무하잖아. 자, 벌써 3분이나 지났는데 일단은 여기는 호텔은 전부 다 찾은 것 같아요. 어우, 저기 있다. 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그래, 여기 누가 봐도 뭔가 있어 보이네. 총알 저기 있고요. 보라색 열쇠가 있긴 한데 이걸 어디다 쓰는 거지? 아, 주황색 카드키를 여기다 쓰는 거구나. 자, 누가 안 오지? 자, 문 열어주고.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는 또 어디다 쓰려고 여기 만들어 놓은 거야? 오, 깜짝이야. <laughs> 일로 와주고요. 아, 그렇지. 아, 찾았다. 이제 옥상을 이을 수가 있어. 여기서 시간 약간 피기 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피기 나올 때까지. 아니, AI가 <laughs> AI 피기 추가한 사람 누구야? 자꾸 쫓아오잖아. 자, 그래도 천하의 아재민. <laughs> 천하의 아재민의 목숨은 여기까지인가? 이런 젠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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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무도 몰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옥상 가서 길만 이으면 돼. 자, 그렇지. 판자 가져왔다고. 자, 판자 이어. 그렇지. 넘어가. 아, 근데 잠시만, 여기 불꽃이잖아. 소화기가 필요해. 누가 소화기를 썼나 본데? 아, TNT로 저길 여는 거구나. 그래, 네가 그렇게 뺑뺑이 돌 동안, 아, 같이 들어가면 안 되지, 바보야. 그래, 내가 얼른 들어가서 보고 올게.
그렇지, 소화기 챙겼어, 소화기 챙겼어. 도망가! <laughs> 도망가, 소화기 챙겼어, 챙겼어. 이제 소화기를 저 앞에 있는 거 불 끄면 되는 거겠지? 뭐야, 이거 손발이 너무 척척 맞잖아 우리 팀. 우와! <laughs> 야, 이렇게 입구를 막아버리면 안 되지. 입구 막기는 너무하잖아. 자, 사이로 점프! 소화기! 그렇지, 불 끄고 도망가! 좋아, 키 하나만, 문 하나만 더 열면 돼 얘들아. 지금 피기가 요 집안으로 견제하러 들어왔거든요? 그치, 저거 안에 있죠? 근데 여기서 시간을 더 지체하면 시간 제한이 끝나가 버려가지고 탈출을 아무도 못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라도 지금 얼른 가야 돼. 근데 위에 피기가 있을 것 같은데? 없어? 없으면 달려! 번호표 생겼어, 번호표 생겼어! 이것만 가져가면 돼! 이것만 가져가면 탈출이야! 시간도 얼마 없어! 자자자자자. 으자! 흐자! 흐자! 얘들아 가자! 탈출이야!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얘들아 기다렸지? 이거 아니야? 그렇지! 문 열렸다! 가자! 탈출 성공! <laughs> 어쩌고 저쩌고 아재민 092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You are escaped. 당신은 탈출했습니다. 와, 진짜 위험했다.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자, 뭐라 뭐라 하시는데 이것들은 편집자님이 알아서 해석해서 자막 달아줄 겁니다. 그래 그래 그래. 아, 여러분들 다 이해하시고 있죠? 저는 이해 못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아재민은 챕터 9에서 생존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차례차례로 1, 2, 3, 4, 5, 6, 7, 8까지 하나하나 다 생존해봐야겠죠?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이어방! I think someone watching us. I will go check it out. I'm coming with you. 오케이, 완벽했어.